더워서 후끈, 불쾌해서 후끈, 전기요금 때문에 후끈, 무더운 여름을 날려버릴 초강력 냉방 대웅 모닝컴 서큘레이터 파워젯. 초대형 비행기를 띄우는 제트 엔진 원리 그대로 회오리 돌풍을 만들어 찬바람을 강하게 멀리까지 뿜어내는 강력한 파워젯 스크류 바람. 태풍처럼 휘몰아치는 스크류 바람을 더 멀리, 더 강력하게, 더 차갑게. 에어컨 켜자니 냉방비 부담, 뜨뜨미지근. 해답은 대웅 서큘레이터 파워젯. 에어컨 선풍기와는 차원이 다른 초강력 냉방. 에어컨 틀 때 함께 사용하면 더 빠르게, 소리 없이 집안 구석구석 초강력 냉방.
바람이 진짜 멀리 세계까지 가더라고요.
선풍기가 닿지 않는 구석구석 냉기를 빠르게 전달시켜주니까 에어컨 바람 싫어하는 부모님도 시원하게, 땀 많이 흘리는 분들도 기분 좋게, 열대야에 잠 못 들던 아이들도 편안하게, 냉방비 부담까지 덜어 알뜰하게, 하나로 온 집안이 시원하게, 하나로 온 가족이 행복하게. 강력한 힘, 강력한 바람, 대웅 모닝컴 서큘레이터 파워젯.
에어컨 틀 때 같이 틀었는데 전기료도 절약되고 온 집안이 정말 시원해요. 잘 샀구나 합니다.
가게에서 에어컨만 틀면 한쪽만 시원하거든요. 요거 같이 트니까 가게 전체가 시원한 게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요.
이백칠십 밀리미터 힘 좋은 대형팩, 부드러운 바람에서 강력한 회오리 바람까지 삼 단계 풍속 조절, 상하 좌우 풍향 조절까지 내 맘대로. 안전을 고려한 전면 곡선형 구조, 이곳저곳 이동이 편리한 초소형 초경량, 욕실의 습기 제거도 빠르게, 장마철 눅눅한 빨래 건조기에 돌린 것처럼 기분 좋게, 생선이나 삼겹살 냄새 주방 환기도 빠르게,
비 오는 날 빨래 말릴 때 정말 좋더라고요. 집안 눅눅한 것도 훨씬 덜해지고요.
미세먼지 많은 봄 가을에는 실내 환기용으로, 여름에는 냉기 순환, 장마철엔 습기 제거, 빨래 건조, 겨울에는 위풍 걱정 없는 열기 순환.
창문 열고 이거 하나 틀었을 뿐인데 환기가 순식간에 돼서 깜짝 놀랐어요.
일반 가정은 물론 냉난방비가 부담되는 소형 사무실이나 숙직실, 환기가 잘 안되는 음식점이나 피씨방, 독서실, 한 번 구입으로 사계절 내내 잠깐, 싸다고 샀더니
아이, 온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아이, 언제 올 거야? 여보세요?
이천십팔 년 여름 필수가전 서큘레이터. 가전제품은 브랜드 확인 필수. 대웅 모니컴의 이름을 걸고 평생 에이에스. 이천십팔 년 갓 출시된 최신형 서큘레이터 대웅 파워젯 서큘레이터가 상상 초월 사만 구천팔백 원. 파격 원 플러스 원 구매 찬스. 두 대 구입 시 팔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원대. 전기료 부담은 줄이면서 올여름은 시원하게 지금 전화주세요. 뜨거운 여름을 날려준 쿨한 가전제품은 서큘레이터. 올해도 초강력 냉풍. 에어컨과 케미 에어 서큘레이터. 장마철의 제습 효과까지 전기료 아끼는 에어컨 도우미 서큘레이터. 첫째, 초강력 파워냉방. 초대형 비행기를 띄우는 제트엔진 원리 그대로 회오리 돌풍을 만들어 찬바람을 강하게 멀리까지 뿜어내는 강력한 파워젯 스크류 바람. 에어컨 틀 때 함께 사용하면 더 빠르게 소리 없이 집안 구석구석 초강력 냉방. 둘째, 믿을 수 있는 대웅. 에어컨 켜자니 냉방비 부담 뜨뜨미지근. 해답은 대웅 서큘레이터 파워젯. 에어컨 선풍기와는 차원이 다른 초강력 냉방. 스크류 바람을 더 멀리, 더 강력하게, 더 차갑게. 셋째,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미세먼지 많은 봄, 가을에는 실내 환기용으로, 여름에는 냉기 순환, 장마철엔 습기 제거, 빨래 건조, 겨울에는 위풍 걱정 없는 열기 순환. 일반 가정은 물론 냉난방비가 부담되는 소형 사무실이나 숙직실, 환기가 잘 안되는 음식점이나 피씨방, 독서실, 한 번 구입으로 사계절 내내
가게에서 에어컨 틀 때 이거 하나 같이 틀었는데 구석구석 시원해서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요.
이거 하나 켜놨다고 냄새가 금방 싹 빠져요.
파워냉방, 파워 환기, 파워 순환, 파워 제습까지 강력한 냉방 파워 대웅 모닝컴 서큘레이터 파워젯. 이천십팔 년 여름 필수가전 서큘레이터. 가전제품은 브랜드 확인 필수. 대웅 모니컴의 이름을 걸고 평생 에이에스. 이천십팔 년 갓 출시된 최신형 서큘레이터 대웅 파워젯 서큘레이터가 상상 초월 사만 구천팔백 원. 파격 원 플러스 원 구매 찬스. 두 대 구입 시 팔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원대. 전기료 부담은 줄이면서 올여름은 시원하게 지금 전화주세요.